이 주 전 결혼 리버풀 공격수 디오구 조타, 교통사고로 사망, 향년 이십팔 세. 티비 리포트는 한수지 기자, 잉글랜드 프로축구 리버풀과 포르투갈 축구대표팀에서 공격수로 활약한 디오구 조타가 교통사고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. 향년 이십팔 세. 삼 일 한국 시간 스페인 스포츠 전문 매체 마르카를 비롯한 유럽 주요 언론사들은 리버풀 공격수 디오구 조타가 교통사고로 사망했다고 긴급 보도했다. 보도에 따르면 디오구 조타는 동생 안드레와 함께 차량에 타고 이동하던 중 교통사고를 당했고 두 사람 모두 목숨을 잃었다. 당시 이들은 가족여행을 위해 스페인 북서부로 이동 중이었다. 조타가 직접 운전하던 람보르기니 에스유브이 차량이 타이어 펑크로 도로를 이탈한 뒤 불길에 휩싸이며 비극이 발생했다. 두 사람은 모두 구조대가 도착했을 당시 이미 숨진 상태였던 것으로 전해졌다. 천구백구십육 년생인 조타는 포르투갈의 포르투에서 태어나 파코스 데페레이라에서 프로 데뷔했다. 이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과 포르투를 거쳐 울버햄튼 원더러스로 이적했고 이후 이천이십 년 리버풀에 합류했다. 조타는 포르투갈 국가대표팀에서도 활약하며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와 함께 유로 이천이십과 카타르 월드컵 등 주요 대회에 출전하며 사십구 경기 열네 골을 기록했다. 특히 조타가 지난달 이십이일 결혼식을 올린 지 이 주 만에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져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다. 조타와 아내 루테 카르도주는 지난 이천십삼 년 처음 만나 연인이 됐다. 이천이십 년 첫 아이가 태어난 것을 시작으로 슬하에 이남 일녀를 자녀로 두고 있다. 딸의 경우는 지난 십일월 태어난 것으로 전해졌다. 포르투갈 축구협회 에프피에프는 성명을 내고 조타는 뛰어난 선수 이상의 존재였다. 오십 회 가까운 A매치 출전 기록을 쌓으며 모든 동료와 상대 선수들로부터 존경받았고 기쁨을 전파하는 인성으로 공동체의 모범이 됐다며 애도했다. 포르투갈 대표팀의 주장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말도 안 돼 라며 슬픔을 토로했고 리버풀의 동료 다윈 누녜스는 너의 미소를 항상 기억할 것이라며 추모했다.